바야흐로 여름이어서 폭염으로 힘들더니 이제는 폭우 속에서 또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폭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후 위기의 책임을 통감하면서 창조 세계의 회복을 위해서 또 우리가 좀 느슨했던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또 이 대한민국이 생명과 재산의 피해가 없도록 여러분 기도를 더 뜨겁게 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여름인지라 이제 아이들의 방학이 이번 주 시작이 됩니다. 방학이 되면 본격적으로 교회학교 여름 사역이 시작되는데 이번 주와 다음 주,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집중적으로 이제 여름 사역이 되어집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히 중등부 그리고 아동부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진행되게 되는데 여러분 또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학 동안에 우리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평소에는 그래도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는데 한편으로 이제 아이들을 챙겨야 되는 또 여러 가지 불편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많은 시간을 아이들과 함께하고 대화하고 또 아이들의 그 마음을 읽어내고 집중할 그런 시간들이 있을까를 생각할 때 여러분, 방학보다 더 좋은 신앙 양육의 기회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도록 이 방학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절호의 기회를 주신 것이죠. 오늘 말씀은 지난주 큐티 본문으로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전한 편지, 그 편지가 우리에게는 서신서, 생명의 말씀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던 디모데에게 목회 현장의 어려움 속에서도 목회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서 자족하는 마음, 또 선한 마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 교회를 세워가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 디모데라고 말씀드렸는데 목회가 무엇일까요? 목회자에게만 속한 어떤 그런 사역일까요? 이 목회라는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돌보고 또 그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양육하고 주님의 제자로 세워 파송하는 그 모든 것들을 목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명은 목회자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 특별히 주님의 제자로 복음을 받아든 모든 사람들에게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그 기이한 빛을 전하게 하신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사실 목회라는 것은 목회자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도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도 직분받고 사명받아서 속한 곳에서 많은 영혼들을 돌보고 또 사랑하고 양육하고 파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목회서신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어 있지만 오늘 디모데에게 처한 어려움은 곧 여러분이 신앙 가운데 처한 어려움이요, 오늘 디모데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 또한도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목회적 현, 목회 현장에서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목회하였습니까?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먼저는 외적 도전이 많은 그런 도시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이 환경적, 상황적 어려움을 가지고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에베소라는 도시는 고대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번영한 도시, 우리가 지금 동부 육군에서 그래도 순천이란 지역이 교통의 요지요, 또 교육의 도시요, 또 선교사들과 함께 근대에 많이 세워진 도시이기 때문에 이 주변 지역에서도 그래도 큰 도시인 것처럼 에베소도 당시에 그 동아시아에서, 고대 아시아에서 번영한 도시였다. 그리고 로마의 통치를 받고 정치, 경제, 교육, 무역의 중심지로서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아테미 신전이라고 하여 세계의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이 아테미 신전이 있어서 이 아데미 우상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이 이곳을 순례지로 여기면서 모여드는 곳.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는 도시 자체가 사람들이 많아져 부유한 도시였지만 그에 따른 물질주의, 쾌락주의, 우상 숭배로 극히 세속화된 도시가 에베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도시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받아들여 교회로 들어와 성도라는 이름으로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해요. 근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시작하고 영접을 했다고 해서 살아온 습성들이 바뀌게 됩니까? 그것이 바뀌기 될 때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들 가운데는 세속의 가치관을 벗어나지 못하고 우상 숭배의 습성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많은 물질로 교만하여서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신앙의 색깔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적인 도전만 아니라 그런 성도들이 교회 내에 있다 보니 내적인 도전, 많은 이단과 세속의 가치들과 싸워야 하는 그런 힘겨움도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다 보니 사람과 재정은 충만합니다. 그런데 사회 속에서 영향력을 가지고 초대교회에 큰 역할을 하는 한 교회로서의 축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주님과의 동행하는 순수한 복음의 처음 사랑, 그 처음 사랑이 점점 퇴색되는 자리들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교회를 향한 책망과 또 칭찬의 말씀이 있는데 가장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이 있어요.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들을 너무나도 잘한다. 일 잘하는 교회야, 에베소 교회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야. 어디서부터 끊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처음 사랑으로 돌아오라. 여러분, 재정과 사람은 충만해요. 일은 잘해요. 근데 사랑이 없어요. 주님을 향한 그 복음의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 디모데는 이렇게 외적인 도전 많은 환경 속에서 에베소 교회를 섬겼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이 속한 이 시대의 신앙 환경의 문제와 아주 유사합니다. 각자의 생각이 강해지고 자기 중심적인 시대가 되다 보니 수도 없는 외적인 도전과 가치 충돌이 우리의 신앙의 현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음을 서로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말씀을 가르치기가 쉽지 않아요. 신앙의 순수한 기쁨이 느껴, 느껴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디모데의 어려움이 목회 현장의 어려움이고 또 여러분의 신앙의 어려움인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는 이런 도시 자체의 외적 환경의 어려움이 있었다. 두 번째로 디모데가 가진 목회의 어려운 점은 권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목회자로 세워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 전서에 보면 너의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않게 하라. 연소하다는 게 뭐죠? 나이가 좀 어리다라는 얘기죠. 나이 어림이 업신여김을 받는 조건이 되지 않도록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목회자로서 본이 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 행동을 구석구석에서 비춰주고 있는데, 나이 든 성도들에게 아버지, 어머니 대하듯 하고 또 젊은 성도들은 형제 대하듯 하고 미망인들은 존대하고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여기고 청결한 양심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자족하는 마음으로 경건에 이르기를 힘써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도 바울 자신도 확고한 부르심 가운데 있듯이 디모데야, 네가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 받았던 예언, 그 예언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너는 분명한 예언 앞에서 세워진 목회자가 아니냐. 그러니 모든 일들에서 목회자의 권위를 가지고 전심전력하고 모든 사람에게 성숙함을 나타내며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여러분, 이 말씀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오늘의 목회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주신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일을 맡아 감당할 때 많은 인간적인 연약함, 부족함, 오늘 뭐 디모데는 나이에 연소함이 있었지만 우린 또 여러 가지로 각자의 색깔에 맞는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일을 맡아 감당함은 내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결코 아닌 줄로 믿습니다. 나같이 부족한 자를 충성되이 여겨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비밀한 일을 맡겨주셨음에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주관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나타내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할 것도 없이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경건에 이르기를 힘쓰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런 권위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디모데가 가진 목회 어려움은 건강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디모데가 위장병이 좀 있었고 또 자주 나는 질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써라 이렇게 권면할 정도로 디모데의 건강을 사도 바울이 지금 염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 현장에서 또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에서 어, 자주 질병이 걸릴 정도로 민감할 정도로 어, 이런 일들이 있다라는 것은 현장이 스트레스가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에도 원하지 않는 스트레스, 우리가 신앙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의 은혜를 누리려고 이렇게 모였는데, 그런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교회 현장에 스트레스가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자신의 신앙을 바로하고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않고 서로 경계와 선을 잘 지키며 교회를 위하는 마음을 갖고 욕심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다 내어드리고 헌신할 자, 헌신하고 있는 자들이 더욱 힘을 낼 수 있도록 함께 연합한다면, 여러분 그런 자리에는 불필요한, 불필요한 소모적 스트레스는 없고 천국의 기쁨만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그런 교회예요. 앞으로도 그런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디모데에 처한 목회적 현실 가운데 어려움을 알았어요. 외적인 도시의 그런 환경과 영적인 힘겨움, 또 권위적인 힘겨움, 그리고 개인적인 힘겨움. 그런데 그것을 알면서도 자신이 개척하여 세운 에베소의 목회자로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그 교회를 잘 세워가라고 파송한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개척한 교회 목사님께서 이제 은퇴를 하시면서 아니면 다른 사역으로 나아가시면서 자기가 아끼는 후배를 그 교회 담임 목사로 세우는 것과 비슷한 모습이죠. 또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에 빗대면 여러분이 아무것도 없는 자리에 애쓰고 힘써서 처음 그 사역을 펼쳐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조직을 세워가고 사역을 세워가고 또 여러 가지 공동체를 세웠는데 때가 되어서 여러분 자신은 또 다른 개척의 사역으로 나아가고 또 아끼는 후배를 그 자리에 세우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목회자나 사역자나 사역의 현장에서 고군분투할 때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그걸 알았던 사도 바울이 사랑의 마음으로 현장의 어려움의 그 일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노하우를 적어주고 그리고 그를 위로하는 내용의 편지를 이렇게 쓰게 된 것입니다. 저는 디모데전서를 보면서 같은 목회자의 입장에서 이 디모데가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을까. 현장에서 여러 가지 도전들 가운데 마음의 힘겨움을 가지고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상황인데 편지가 오게 된 거예요. 편지를 펼쳐보니 사도 바울의 그 목회 현장의 노하우가, 사도 바울의 격려가 기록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로마의 식민통치, 유대인들의 핍박, 그런 상황 속에서도 수도 없는 위기를 넘어가며 교회를 세워온 사람, 복음을 전파하되 말씀의 권위가 있는 사람, 손수건만 얹어도 그에게 성령이 역사하셔서 병자가 치유되는 사람, 심지어는 창문에서 떨어진 유두고를 살린 사람, 그런 위대한 대사도 사도 바울이 자신을 위해서 세심한 것까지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적어준 한 글자 한 글자의 편지를 읽을 때 여러분, 디모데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저도 가끔 목회 현장인 이 순천중앙교회 목회 현장에 가끔 전화가 와요. 제가 그분한테 전화를 드린 적이 없어요. 참 전화를 종종 챙겨 드려야 되는데, 이 목사 잘 지내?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데, 아니 저기 어떤 분이 나한테 이 목사가 목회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더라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 이야기가 얼마큼 들렸겠습니까? 저를 위로하려고 주신 전화겠죠. 경험 부족한 젊은 목회자의 눈에 이 목회 현장을 꿰뚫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 목회적 노하우와 또 통찰을 편지를 통해서 봅니다.
그리고 답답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습니다. 때로는 목회자로서 살아가지만 이 젊은 목회자의 인격이 얼마나 깊겠어요. 그래서 모난 점도 나타나고, 근데 그런 점도 사도 바울이 꿰뚫고 있는지 여러 가지로 권면하고 세워가는 그런 편지의 글귀를 읽으면서, 아 그래, 내가 이 부분은 치우쳤구나, 다시 마음을 다지면서 결단도 하면서 아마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읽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편지를 다 읽어갈 무렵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육 장 부근에 말씀이 가고 있어요. 근데 이 육 장 부근에 드디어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말씀이 이르는데, 자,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여러분 읽으시면서 이 디모데의 심정, 대사도인 사도 바울이 한 글자 한 글자 위로의 편지와 격려와 목회적 노하우를 주는 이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가면서 그 마음으로 십일 절 십이 절 여러분 어떤 느낌으로 디모데가 받았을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여러분 느낌이 안 오실지 모르겠어요. 아마 매일 아침 큐티 하신 분들은 그래도 느낌이, 이 말씀의 느낌이 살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너무나도 큰 위로가 되었어요. 이 말씀의 서두가 어떻게 됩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 가지 디모데 전서의 그 처음부터 여기까지 말씀을 쭉 읽으며 목회적 통찰, 자신의 인격에 대한 부족함에 대한 또 격려, 또 목회에 눌림, 눌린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또 사도 바울의 조언, 그 따뜻한 글들을 읽으면서 지금 디모데가 이 말씀을 읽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서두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저는 이 구절에 너무나도 큰 감동이 왔습니다. 여러분 목회자이지만 인간 디모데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여러분도 직분자예요. 그래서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아니 그 직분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른 누가 아니라 후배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면 뭔지 모르게 무거운 또 감당해야 될 책임감이. 그런데 직분자이기에 이전에, 사명자이기 이전에, 목회자이기 이전에 인간 아니겠어요? 주님이 맡기신 일이고 영혼을 살리는 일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기에 부르심 받들어서 젊은 나이에 우상의 도시 한복판에 덩그러니 보내져서 그곳에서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감당하고 있지만 어찌 이 일이 힘들지 않고, 어찌 이 일이 외롭지 않고, 어찌 이 일이 고독하지 않고 고통스럽지 않았겠습니까? 누구에게도 말 못할 힘겨운 가운데 있었던 그에게 어느 날 영적인 아버지요 대사도인 사도 바울에게 편지가 온 것이죠. 근데 구절구절 읽을 때마다 눈을 뗄 수가 없어요. 한 글자 한 글자 깊은 울림이 있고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고 결단이 있고, 그런데 이 마지막 부분에 사도 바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디모데야, 오직 너는 누가 뭐래도 너의 목회적 환경과 또 목회적 여러 일들 가운데 때로는 너를 흔들어도 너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사람이야. 저는 이 구절이 사도 바울의 디모데를 향한 따뜻하면서도 강렬한 그런 사랑의 어조로 들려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주시는 사랑의 음성으로 들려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꼭 목회적 현장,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세상의 수많은 도전 앞에서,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힘든 일들 속에서도, 개인의 가정과 내면의 말 못할 여러 상황들 가운데서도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 몸부림치는 여러분들에게 신앙인으로 주님의 제자로 살아보려며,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이에요. 여러분의 상황이 어렵고 여러분의 환경 가운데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일을 잘해 보려고 했는데 일이 실패해요. 잘 안 돼요. 매번 탁탁 막혀요. 여러 인생의 고충 가운데 지쳐 있고, 아니 삶도 힘든데 건강까지도 나빠져가요. 누군가에게 원치 않은 평가를 받으면서 나중에는 인생에 내놓을 것 별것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인 것 같은 무기력감과 회의감이 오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 여러분, 그런 자리에 서 있을지라도 오늘 여러분이 이 한 가지만 잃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얻으신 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교회에서 큰 일꾼이 되어지고 많은 업적을 이루고 또 사회 속에서도 누구와 비교해도 대단한 위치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이 한 가지 잃어버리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다 잃는 분들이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결코 잃어버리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경이, 상황이, 세상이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오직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여러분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사람임을 언제나 확신하고 고백하고 그 기쁨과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이번 여름과 남은 생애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성공하고 일을 잘하고 경쟁과 비교의 사회 속에서 누구 못지않은 분이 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성공의 자리에 있지만 너는 내 사람이야. 나는 너를 포기할 수가 없어. 내 생명과도 같은 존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면 여러분 아무리 세상적인 성공을 해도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목회적 여정에, 여러분의 사명과 사역의 여정에 대단한 업적과 영향력 있는 위치에 있은들 너는 내 사람이야. 내가 너를 지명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를 포기할 수 없어. 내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까지 너를 위해 보냈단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여러분 목회적 성공, 여러분의 사역의 업적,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때로는 실패도 합니다. 실수도 합니다. 인격의 부족함도 나타나요. 절망에 빠지고 무기력함에도 빠져요. 그렇지만 삶의 매순간 내게 찾아오셔서 네가 그렇게 부족할지라도 너는 내 사람이야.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아. 너는 내 것이야, 내 소유야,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만큼 우리 신앙의 본질적이고 우리 존재의 뿌리가 되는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디모데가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오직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뭐 여러 가지 열거된 목회적 노하우, 또 뭐 인격적인 자리. 근데 그 말씀보다 너 하나님의 사람이야. 누가 뭐래도 목회적 상황이 어떠해도 너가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때로는 넘어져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아 눈물을 훔치는 디모데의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지금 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음성이 여러분의 남은 평생에 매일 매순간 듣고 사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이번 여름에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여름 사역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너는 내 사람이야 라는 우리 신앙과 인생의 뿌리가 굳건해져 삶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 넘어지지 않은 위대한 복, 여러분 이 복을 누리시고 그런 복된 자들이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루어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런 은총 가운데 이번 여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